자, 태극기 나무. <laughs> 태극기 나무야. 나도 <laughs> 벚꽃처럼 태극기 나무가 이렇게 들어와야지 뭐해.
벚꽃인 줄 알았네.
장난하듯이 하지 말고. 자, 효창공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효창공원 안에 백범 김구 선생님 묘가 있어. 아유, 또 원효대사 동상도 있고. <laughs> 여기가 용산구야. 재개발지역. 이야, 나중에 여기 진짜 금싸라기 땅 되겠어. 저기 요거에 있네요. 그죠? 김구 선생의 묘가 저기 있구만. 이야, 여기 효창운동장 조명탑 보이지? 이 부근이 금싸라기 땅이 되는 겁니다. 용산구. 이야. 이가 표현 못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싸. 아, 닿네. <laughs> 그게도 올라가는 건 다행이네. <laughs> 효창 공원이야, 여기. 효창운동장 맞은편 효창공원. <laughs> 수고했어. <laughs> 야, 믿음이가 잇몸 이렇게 합니다. 알았어. <laughs> 그냥 올라와야지. 아유, 효창 운동장을 바라보고 있어요. 우리 저기 걸어가는 믿음이. 이야, 추워서 칼바람. 고샘 추이네, 진짜. <laughs> 이야, 혀가.